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Shall we wellness. 네, 요즘 이게 엄청 유행이더라고요. 나랑 웰니스 할래, 건강 챙길래 라는 말인데 제가 이걸 좀 바꿔봤어요. Shall we 해다방? 네, 여러분 해다방 할래? 라고 사람들한테 알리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제가 오늘 간단하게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깐 제 소개를 하면요. 저는 체지방 12%를 감량을 했고 해다방을 통해서 정말 예뻐지고 건강해진 사람입니다. 네, 서울에 올라와서요. 저는 마케팅 공부를 하면서 마케터로 한 7년간 일을 했어요. 근데 7년차 마케터가 이 PM을 왜 선택을 했는지, 해다방을 만나서 도대체 어떻게 변화했는지 잠깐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신뢰가 가지 않나요? 네, 7년차 마케터가 선택한 PM. 네, 저는요, 정말 살이 빼고 싶었고, 체력이 너무 안 좋았고요. 딱 30대가 되고 나니까 몸이 굉장히 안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살을 빼고 싶어서 해다방을 통해서 정말 많이 예뻐지고, 이 제품에 대해서 확신이 너무 많이 생겼습니다. 이런 제품이라면, 이런 프로그램이라면 모두에게 알려주고 싶다. 그래서 정말 많은 사람들한테 해다방 해볼래? 해다방 할래? 나랑 해다방 할래? 라고 많이 알렸어요. 그러다 보니까요, 정말 밝은 표정들이죠. 여기도 많이 와 계신데 함께 해다방을 알리는 파트너들이 생겼고요. 제가 이렇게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 PM이라는 회사에서 IMM이라는 직급을 또 주시더라고요. 근데 이 직급이요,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았는데 진짜 대단한 거더라고요. 회사에서 5성급 호텔인 소피텔에 보내줘서 진짜 아침, 점심, 저녁을 다 주고, 네, 이 디저트 보이시나요? 이 디저트의 센스와 스테이크 썰면서 정말 호화로운 호캉스 시간과 그리고 정말 내 비즈니스를 레벨업 할 수 있는 시간을 또 보내고 왔습니다. 근데 이것뿐만 아니라요. 그냥 정말 누구나가 할 수 있는 IMM이라는 직급인데 이 자동차 보너스까지 주면서 진짜 제가 운전면허도 없던 제가 차를 갖는 꿈을 또 꾸게 됐고 또 서울에 살면서 아까 호캉스의 꿈을 또 이뤄갔고요. 그리고 한 번도 못 가본 이 유럽 여행의 로망을 또 실현시킬 수 있는 직급이 또 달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딱 이 직급이 되고 나서 와, 이거 누구나가 할 수 있겠는데? 해다방 참여하신 분들 다 할 수 있겠는데? 라는 걸 너무 온몸으로 느끼면서 그때부터 더 얘기하기 시작했어요. 나랑 해다방 할래? 네, 이렇게 하게 됐는데요. 그 이야기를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요, 누구나가 쉐어를 합니다. 누구나가 공유를 해요. 소비가 소득이 된다라는 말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요즘 정말 많이 하는데 SNS만 열어도요, 내 인친 3명 중에 1명은 무언가를 공유하고 있고 제품을 팔고 있고 서비스를 팔고 있어요.
쉽게 말해서 뭐 공동구매도 많이 하고요. 쿠팡에 있는 제품을 링크를 통해서 구매하면 나에게 소득이 들어오는 그런 걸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해다방에도요, 이런 소득을 구축할 수 있는 기회가 무진장하게 열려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계신 거 아시나요? 네, 투게더 해다방. 진짜 처음엔 혼자 왔는데요. 나중에는 막 아들도 데려오고요, 아내도 데려오고요, 남편도 데려오고요, 장모님도 데려오고요, 내 가족 다 데려오고, 내 친구들도 데려옵니다. 여기 아마 막 1+1 다 들어오셨을 거예요. 근데 여기 보시면 1, 2월에 해다방 두 번 한 중학생 아들이 계속 빠지면서 아빠한테 왜 못하는 거야? 나도 하는데? 이런 얘기도 하고요. 이분은 계속 이렇게 얘기해요. 아내 따라 해다방 온 남편. 이러면서 하루에 지금 체지방 3.5kg 줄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가족과 함께 이렇게 PM을 먹고 있는데 여러분 이게 시작이에요. 그냥 내 정말 소중한 사람한테 해다방을 전달했더니 사업자가 되고 소득이 구축이 되는 이런 정말 신세대 마케팅 사업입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볼게요. 여러분 맛있는 집 발견했을 때 우리 사진 찍죠? 사진 찍고 공유하잖아요. 그리고 내 소중한 사람한테 보내거나 SNS에 자랑을 합니다. 똑같아요. 내 before after를 만드는 거예요. 진짜 살 빠진 내 모습. 근데 꼭 살이 빠지지 않아도 돼요. 그냥 피부가 좋아지고 안 좋았던 곳이 좋아지고 고혈압이 좋아지고 당뇨가 좋아지고 그냥 몸 컨디션이 너무 좋아진 거예요. 근데 우리 뭐 했어요? 그냥 이 주스 마셨어요. <laughs> 이 주스 마셔서 이렇게 됐다 하면서 살 빼고 싶은 내 친구들, 고혈압, 당뇨 있는 부모님들, 또는 요즘 직장인들이 체력이 진짜 고민이고요. 맨날 피곤하다고 얘기해요. 그럼 건강해지고 싶은 직장인들, 그리고 불특정 다수, 그냥 SNS에 내 거 공유하는 거예요. 지금 저희 미션 하고 있잖아요. 그렇게 막 공유를 하는 거예요. 그게 소비가 소득이 되는 첫 번째입니다. 그래서요, 해다방 같이 할 사람, 그냥 내 주변에 내 엄마, 친구, 뭐 남편, 뭐 이렇게 소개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5명한테 나랑 해다방 할래? 라고 소개를 했어요. 근데 이 5명이요, 저처럼 살도 빠지고 건강도 좋아지는 거예요. 근데 이 5명 중에 1명이 또 이렇게 5명을 또 소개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근데 진짜 신기한 게 뭔지 알았어요, 여러분? 제가 5명을 소개했는데요. 5명이 5명이 소개되니까 25명이 되더라고요. 근데 이 25명이요. 또 5명을 소개하니까 125명이 되면서 점점점 숫자가 확장이 됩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진짜 PM 사업의 매력이거든요. 그래서 해다방을 통해서 나는 그냥 해다방만 했는데 자꾸 사람들이 옆에서 물어보는 거예요. 너 뭐 했어?
너 뭐 했는데 그렇게 피부가 좋아? 너 뭐 했는데 요즘 그렇게 살이 빠졌어? 특히나 여자분들은요, 누가 살 빠지면 그렇게 궁금해요. <laughs> 그렇게 소개가 소개가 소개를 불러일으키더니 이 5명이요, 15,625명이 되는 마법이 일어납니다. 나한테 있을 수 없는 일일 것 같지만 실제로 여기 많이 계신 분들이 그렇게 지금 많은 소비자들을 구축하고 계세요. 그래서 근데 저희 뭐 했어요? 처음 시작은 이 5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이번 해다방이 끝나고 한번 5명한테 소개해 보시면 아마 올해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상상하지 못하실 겁니다. 여러분, 제가 이걸 설명드린 이유는요, 트렌드예요. 요즘 게으른 웰니스라고 들어보셨나요? 사람들이요, 너무 바쁘고 너무 힘드니까 게을러진 거예요. 그래서 운동도 너무 빡세게 하고 싶지도 않고요. 식단도 너무 빡세게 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야채 막 맨날 챙겨서 다니는 거 싫고 그냥 정말 간편하게 할 수 있는 다이어트, 건강 챙기기가 유행입니다. 그래서 어때요? 딱 피엠 주스죠. 저희 딱 해다방 주스만 마시는데 세포가 리셋되고 건강해지고 너무너무 날씬해지고 완전 삶이 달라지잖아요. 그런 올해 바로 트렌드가 딱 저는 해다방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분들 돈 받지 않습니다. 그냥 너무 좋아서 여기 아이돌, 에이핑크 보미, 배우 박시후 등등 많은 연예인들이 드시고 계세요. 이런 연예인들이 듣는 제품을 우리가 소비가 소득으로 되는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 옆에 보면 네트워크 마케팅은 트렌드다라는 책이 있는데 이 책 한번 꼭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요즘은요, 옛날처럼 하는 마케팅 그런 거 아니고요. 이제 진짜 트렌드로 정말 유명한 자동차 사업에서도 이런 네트워크 마케팅 비법을 사용을 하고 지금 제가 설명드린 5명이 15,000명이 되는 그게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이라고 하는데 더 자세한 거는 여기 초대해 주신 분한테 꼭 물어보세요. 아까 그 강희선 사장님이 설명해 주신 그 강의 더 자세하게 듣고 싶어요 라고 얘기해 주시면 아마 진짜 자세하게 잘 설명을 해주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저희 지금 이 트렌드, 완전 트렌드의 중심에 서서 지금 해다방을 하고 계신 점, 네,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해다방은요, 몸을 비우는 것을 넘어서 삶의 또 다른 부분을 채울 수 있는 일이에요. 네, 제가 해다방을 통해서 살만 뺀 게 아니라 정말 꿈을 꾼 삶을 변한 거잖아요. 살도 빼고 건강해지고 내 친구도 건강해지고 내 부모님도 건강해졌는데 호캉스도 가고 차도 바꾸고 여행도 가는 그런 정말 삶의 많은 부분들을 채워줄 수 있는 이런 해다방이기 때문에 여러분 정말 행복하게 이 해다방을 완주하시고 또 다음 달 해다방에 초대하셔서 저희 진짜 이 해다방으로 꿈을 꿀 수 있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